프로축구 K리그1 파이널 B로 떨어지면서 생존 경쟁에 내몰린 울산 HDFC가 오늘 대구와의 경기에서 간신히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로 울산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피할 수 있는 마지노선인 9위에 머물렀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디펜딩 챔피언에서 하위 스플릿 리그인 파이널 B로 떨어진 울산 HD. 최하위 대구와 맞붙는 문수경기장에는 경기 전부터 울산을 응원하러 온 팬들로 북적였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선수들과 이제 구단 팬 다 똘똘 뭉쳐가지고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K리그1 생존 경쟁의 한가운데로 내몰린 울산 HD. 어수선한 팀 모습을 지켜봐온 팬들은 강등권을 벗어나는 게 우선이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제 최대한 하이 스플릿에서 최대한 높은 순위로 유지를 해서 내년에 다시 한번 우승을 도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경기는 팬들의 바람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대구FC는 전반 45분 김주공의 선취골로 앞서 나갔습니다. 수비에 힘을 더한 대구와 울산의 공방이 후반 추가 시간까지 이어졌고 울산 HD는 결국 종료 직전 엄원상의 패스를 받은 이청용이 천금 같은 득점에 성공하며 간신히 무승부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했다는 거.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냥 앞으로 경기에 있어서 선수들 좀 더 잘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또 상황이 되지 않았나.
승강 플레이오프를 피할 수 있는 마지노선인 9위에 머물러 있는 울산 HD. 노상래 감독 대행 체제에서 두 번의 승리를 맛본 울산 HD가 이번 무승부를 계기로 반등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